어, 잘 어울린 것 같아.
아니, 화장도 안 했는데.
<laughs> 아, 이거 영화를 봐야지. 댄스, 댄스.
아, 이건 또 어떤 영상으로 쓸지 모르겠지만.
브이로그. 야, 우리 머리 스타일 똑같아.
어?
머리 스타일이 똑같아.
그러니까 저 원래 완전 똑단발이었는데 진짜 많이 길었어요.
나도 지금 기른겨, 이거. 더 자르려고, 그래서.
그런게요? 선물이에요.
뭐야?
드림캐쳐.
와! 고마워. 와, 드림캐쳐. 찍어야지. 아, 비주얼. 대박이야. 안 찍으면 브이로그를 만들 수가 없어. <laughs> 분량이 없어서 만들. 인사해. <laughs> 어색해.
빨리.
너무 맛있어. 진짜 맛있지? 어. 알감자 먹어봤어, 알감자?
아니야, 감사합니다.
알감자 짱이야. 아, 짱이지, 짱이지? 완전 맛있지? 이렇게 물을 채워. 아이고, 아이고.
끝까지 다.
어, 구멍마다 일단 채우고, 더 채워.
얼마? 얼마나?
요, 여기 한 여기까지 올라오게. 더.
어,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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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넘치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넘쳐도 돼. 뭐 이렇게 겁이 많아. 어이구, 어이구.
어, 왜?
<laughs> 이렇게 해서 얘를 뚜껑을 덮으면 물이 이렇게 밖으로.
<laughs> 졸반은 흘리는데?
<laughs> 이 근데 이, 이렇게 정도로 해야 물이 여기 위에까지 다 올라와서 동그랗게 되는 거야.
어.
이렇게 이렇게.
근데 우리 병원 거랑 좀 다른 거 같은데?
여러 번 보여줘.
음. 완전 냉동 부자, 냉동 부자.
하고 아, 이런 거.
뭐해?
혼자?
짠!
안녕, 진.
어.
야, 지금 너랑 영통한 거 브이로그 찍는 거야. <laughs> 지인아, 혼자 있어?
어? 뭐야?
왜 말을 안 해? 멈춘 거야?
멈춰.
진, 아니, 청주야. 한소리가 청주에 왔어.
아, 대박.
혼자 있어? <laughs> 아니야.
어, 가까이 출연하실래요?
네. 학부생 초롱이 많이 구독해주세요.
야, 무슨 남의 브이로그에서 뭐 너를 구독해달래. <laughs>
<laughs>
아, 대박이다.
이거 사랑, 사랑방 고질병 대사 대박.
어. 아, 그래?
어.
사랑방 유행어야?
아, 대박. 뭐 안 대박인데 계속 대박.
그 영혼 없이 하는 애들은 따로 있고.
아, 지인이는 영혼 이씨하는 거야?
이씨?
지인아, 기대할게, 브이로그.
나도.
내 브이로그는 보고 있니, 너?
요즘 바빠가지고.
<laughs> 이거 영화를 봐야지.
외국에는 저런 걸 많이 하잖아요.
응. 운동?
뭐, 뭐 저런 거 꼭 해야 되잖아. 취미생활.
미식축구 이런 거?
어. 그럼 만약 가면 뭐 할 거예요? 외국에 태어났으면?
수영? 아, 나 수영 못하는데, 근데.
오. 나는
댄스, 댄스. <laughs> 왜 웃어?
그냥 댄스 다니고 댄스 댄스. 꼭 가겠다는 의지.
댄스 좀 자신 있어서.
나는 있으면 펜싱.
아, 어, 펜싱 멋있다.
아니면 뭐 하지? 난 테니스 같은 거 해보고 싶어요.
음. 테니스, 테니스 괜찮다.
일반도로 삼십육 번 국도를 통과하는 경로입니다.
너 안 추워? 반팔?
괜찮아요?
어, 운전 잘하시네요.
그럼요. 사진 찍을까요?
사진 찍을까?
내가 오늘 안 까먹었다.
어, 잘 어울리는 것 같아, 딸기.
화장도 안 했는데.
아니, 진짜 귀여워.
그런 거 아니야?
와, 진짜 맛있겠다. 아까 딸기 사진 찍고 딸기 믹스.
응.
안 돼, 안 돼, 안 돼.
깐솔 조심해.
아, 또 이렇게 인사긴 처음이네. 아니, 사람한테 인사하는 게 아니라 카메라한테 인사해야 돼.
도착해서 연락해.
알겠어요, 가요.
안녕.
바이.
<laughs> 귀여워.
마음에, 마음에 들어요.
<laughs> 귀여워.
이게 이렇게 하면은 마이콜처럼 이렇게 키가 커져요.
어, 어,
약간 굳어서. 맞죠?
어. <laughs> 아, 아니, 민지야 귀여워.
감사합니다.
매력적이야.
감사합니다.
어. 너의 귀여움이 더 업그레이드.